안녕하세요. 씨엘입시학원 이진우 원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고등학교 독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소리내지 마. 우리 사랑이 날아가 버려.
오늘 공부할 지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이지 마.
자, 오늘 내용은 원자폭탄에 관한 거네요. 해석을 먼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Known, 분사구문이죠. 알려졌다는 거죠. 바로 as the father. 여기서는 아버지라고 해석하면 안 되고 창시자라고 해석해야 됩니다. 원자 폭탄의 창시자로 알려진 <clears throat> J. 로버트 오펜하이머이라는 사람이 led, 주도했다는 거죠. 바로 The Manhattan Project, 맨하탄 프로젝트를 주도했대요. 근데 그것은 eventually, 마침내 developed, 개발했다는 거죠. 자, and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And가 나오면은 두 가지를 받아줍니다. 바로 뒤에 있는 tested랑 developed를 받아주는데 개발하고 성공적으로 테스트를 했더래요. The first nuclear weapon, 최초의 핵무기를 개발하고 실험했다는 거죠. 1945년도에 의역해 보겠습니다. Known as the father of the atomic bomb, J. Robert Oppenheimer led the Manhattan Project, which eventually developed and successfully tested the first nuclear weapon in 1945. 원자폭탄의 창시자로 알려진 J. 로버트 오펜하이머는 맨하탄 프로젝트를 주도하였는데 그 프로젝트는 1945년에 마침내 최초의 핵무기를 개발하여 성공적으로 실험했다. <clears throat> 즉, 원자폭탄의 창시자 제 로버트 오펜하이머의 어떤 프로젝트를 주도했고 몇 년도에 계획하고 성공적으로 실험을 했는지 얘기를 했네요. 여기서 이제 핵심은 이 사람이죠. 이 사람의 업적과 그 무엇을 했는지 그 결과에 대해 나왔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제 이 사람이 누군지에 대해 계속 나오겠죠. 그렇죠? 바로 이제 그 사람이 누구냐면은 공부했대요. 하버드랑 캠브리지 대학에서 공부를 했고, 그리고 박사학위를 취득했죠. 바로 독일에서. 근데 이 사람은 이제 before becoming a professor, 대학 교수가 되기 전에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이 사람은 이제 어디 대학의 교수가 되냐면은 and가 나왔죠. And가 나왔으면 두 개의 대학교에서 교수가 됐다는 거죠. 그쵸? 자, 보겠습니다. 아, DC가 아니라 UC죠. 이런 대학은 없죠. California Institute of Technology, 캘리포니아 공과대학과 UC 버클리에서 교수가 되기 전에 독일에서 박사학위 땄다는 거죠. 그전에는 하버드랑 캠브리지 대학교에서 공부를 했고요. 박사를 <clears throat> 독일에서 땄다는 게 핵심이네요. In response to, 이거 이제 <clears throat> 중요하죠. 대응하여라는 뜻이죠. 뭐에 대응하냐면 the report, 보고서죠. 바로 그 보고서는 어떤 보고서냐면 Germany, 독일이 had split, split라는 거 이거는 이제 분리했다라는 거죠. 맞아? The atom, 원자를 분리했다는 보고서에 대응하여 President Franklin D. 루즈벨트 대통령이 established, 수립을 했대요. 설립했다는 거죠. 또 맨하탄 프로젝트를 1941년에 수립했고, 그는 이제 <clears throat> 루즈벨트 대통령이 되죠. 이 사람이 <clears throat> 동사를 보니까 지금 put 나오고 in 나오죠. In charge of. 요거는 이제 암기하셔야 돼요. Put A in charge of B라는 것은 A를 B로 임명했다라는 건데, 오펜하이머라는 사람을 그 프로젝트의 책임자로 임명했다라는 거죠. 그쵸? 1년 후에.
다시 의역해 보겠습니다. In response to the report that Germany had split the atom, President Franklin D. Roosevelt established the Manhattan Project in 1941. 독일이 원자를 분리해냈다는 보고서에 대응하여 프랭클린 D. 루즈벨트 대통령은 1941년에 맨하탄 프로젝트를 수립했다. He put Oppenheimer in charge of the project a year later. 그는 1년 후에 오펜하이머를 그 프로젝트의 책임자로 임명했죠. So 다음에 결과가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 문장의 이제 <clears throat> 핵심은 이제 그 결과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요거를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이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결과 이제 오펜하이머라는 사람이 set up 설립했다라는 거죠. establish랑 비슷한 단어죠. 그쵸? establish랑 연관지어서 보세요. 뭐를 수립했냐면 New Research Station, 새로운 연구소를 설립하고 그리고 assembled 소집했다라는 거죠. 이게 and가 나오면은 <clears throat> 뒤에 있는 동사를 앞에도 받아주니까 동사가 두 개가 걸리죠. and 앞이니까. 설립하고 뭐를 소집했냐면은 a brilliant specific team, 아주 유능하고 훌륭한 명석한 과학자 팀을, 훌륭한 과학팀을 이제 소집했어요. 어디에 소집했냐면 in the desert, 사막에서 소집했죠. 로스 알라모스인데 요거는 이제 뉴멕시코에 있는 로스 알라모의 그 사막에다가 연구소도 차리고 훌륭한 팀을 <clears throat> 설립했다는 거죠. 그들은 이제 성공했대요. <clears throat> On January 16th, 이 날짜 나오기 때문에 on 나오는 거죠. 그쵸? 16일 16th, on July 16th, 7월 16일이 되겠네요. 1945년 오펜하이머라는 사람이 그리고 그 others, 그 얘는 이제 a brilliant specific 팀이 되죠. Brilliant scientific, 아, specific이 아니라 scientific이네요. 과학이라는 거죠. 과학팀을 과학팀이지 others가 되죠. 오펜하이머와 과학팀은 witnessed, 목격했다는 거죠. 바로 the first explosion, 첫 번째 폭발인데 of an atomic bomb, <clears throat> 원자폭탄의 첫 번째 폭발을 그들이 이제 목격했죠. 직접 보았다라는 거죠. Known as, 그게 이제 뭐라고 알려진 첫 번째 원자폭탄이냐면 Trinity Test라고 알려진 이러한 테스트라는 거죠. 원자폭탄 폭발이라는 거죠. <clears throat> 요 내용은 이제 J. 로버트 오펜하이머의 그 업적에 대해 쭉 나왔네요. 그쵸? 성공적으로 첫 번째 핵폭탄 무기, 핵무기를 1945년에 성공적으로 실험했다라는 내용을 이제 뒷받침하는 문장이 쫙 나왔어요. 업적도 나오고 그게 왜 핵폭탄을, 핵무기를 이렇게 그가 만들게 되었는지 그 과정이 나오는 거죠. 그쵸? 여기서는 <clears throat> 그렇게 어려운 문장은 없었어요. 동영상을 한번 세네 번 반복해 보시고 제가 어떻게 직독직해 하는지 한번 더 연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